안녕하세요. 도전 코인벨. 자, 4월 20일 영상 시작할게요. 지금 시간은 오전 8시 25분이고요. 자, 현재 이캐시가 0.8% 상승과 함께 0.114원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최근 한 3일 동안의 요 가격 부근에서 계속 마감이 되고 있고 어떻게든 요 가격에서 버티고 있는데요. 근데 실상 올라가진 못하고 있죠. 그리고 거래대금도 확실히 이전보다 좀 줄으면서 좀 아쉬운 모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일단 다행인 건 비트코인이 무너질 수 있었는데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던 가격을 강력 지지하고 반등하고 있고요. 자, 일정 또 요 자리까지 올라오면서 굉장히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. 그러면 최근에 단기 저항선이었던 한 5,200만 원, 요 자리만 뚫어준다 라고 했을 때는 조금 더 과감하게 한 5,300만 원대까지 올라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. 이캐시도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최근에 강한 상승이 있었었던 요때 있죠. 자, 요때 올라오고 거래 대금 붙으면서 올라오고 121선 요 자리 강력 지지하면서 결국 올라왔었죠. 물론 비트의 영향으로 단기적으로 좀 무너지긴 했지만 자, 최근에 제가 요 자리 잘 봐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죠. 121선까지 왔다가 마찬가지로 아래꼬리 달고 이탈할 뻔했는데 올리고, 그리고 이탈할 뻔했는데 올리고, 이탈할 뻔했는데 올리고 계속해서 버텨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즉 요때 강하게 들어왔던 힘들이 물론 <clears throat> 조정세가 좀 급하게 나오면서 급하게 꺾인 부분도 분명히 있지만 여기서 다시 자리 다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완벽히 끝나지 않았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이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단은 요 121선을 굉장히 강하게 잘 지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요 자리면 잘 지지하고 또 올라올 가능성 있어요. 그래서 너무 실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주봉상으로도 여전히 나름 잘 버텨주고 있고 단기 평선 이탈 없이 가고 있고요. 월봉상으로도 마찬가지로 요 단기 평선 잘 타고 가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크게 걱정할 자리가 아니다. 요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간단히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